안녕하세요. 직장인을 위한 모든 것 직짱인입니다. 여러분, 사무용품 뭐 쓰시나요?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추천하는 사무용품 추천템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. 세 가지 모두 저만 알고 있기 너무 아쉬운 것들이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커팅매트가 필요 없는 문서 재단기입니다. 다이소에서 삼천 원에 구매한 제품인데요. 종이 자를 때마다 이런 초록색 고무 매트 찾아서 작업하기 힘드셨죠? 그런 분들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종이를 끼울 수 있는 레일, 칼날이 붙어있는 슬라이드 부분, 그리고 눈금을 보면서 길이를 잴 때 좋은 연장 가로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평소에 저는 이런 식으로 종이를 잘랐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손 베일 위험도 있고 이렇게 자르다 보면 종이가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너무 쉽고 깔끔하게 잘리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슬라이드 부분을 열고 종이를 끼워주시면 되는데요. 이 위쪽에 있는 틈에 딱 맞게 대주셔야, 어, 종이가 삐뚤어지지 않고 반듯하게 잘립니다. 종이를 끼워주셨으면 슬라이드 부분을 올려주시기만 하면 돼요. 슬라이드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립니다. 제가 일부러 눈금이 있는 종이를 준비를 했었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균일한 간격으로 잘린 걸 보실 수 있어요. 에이포 용지 기준 여덟 장까지 잘린다고 하거든요. 제가 두껍게 접어서 한번 잘라볼게요. 뻑뻑함 없이 깔끔하게 잘려요. 이렇게 단면도 정말 깔끔합니다. 이 자 부분은 예를 들어서 십오 센티미터만 자른다고 쳤을 때 이렇게 쓱 잘라주시면 정확하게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가 딱 맞게 잘리더라고요. 진짜 신기했습니다. 평소에는 저 가로대 부분은 안에 넣어놓고 쓰시면 돼요. 문서 재단기 강추합니다. 두 번째, 문서 보안용 롤러 스탬프입니다. 사무실에 있던 걸 그냥 쓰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일본 제품이더라고요. 동일한 국산 제품은 십일 번가에서 팔천칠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위쪽에 버튼을 딸깍 눌러주시면 아래쪽에 도장이 나오는데요. 평소에는 닫아둔 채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다 마킹을 해주면 자동으로 인주가 묻어나오는 타입이에요. 만약 여기를 지우고 싶다면 쓱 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알아보기가 좀 힘들죠?
그럼 이번엔 신문에 한번 그어볼게요. 하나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무슨 글자인지. 롤러스탬프 없을 때는 보통 펜으로 보안 유지하시잖아요. 이렇게 사인펜으로 먼저 칠해볼게요. 지우고 싶은 부분 이렇게 까맣게 칠해봅니다. 근데 <laughs> 햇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요. 그리고 볼펜으로 했을 때는요. 일단은 심이 좀 얇기 때문에 많이 칠해줘야 돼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심히 낙서하듯이 칠해줬는데요. 어, 의외로 효과는 좀 좋습니다. 근데 위에 롤러 스탬프만큼 칠하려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 롤러 스탬프 저는 써보고 너무 만족했었는데 사실 이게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. 웬만한 문구사에는 좀 잘 팔지 않는 제품이라서 온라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검색하실 때는 보안용 롤러 스탬프라고 치시면 돼요. 그리고 더보기란에다가 구매 정보 적어둘게요. 문서 보안용 롤러 스탬프 강추. 세 번째, 한 손으로 쓰는 양면 테이프. 회사에서 영수증 제출할 일 있으시죠? 저는 주로 이렇게 이면지에다가 뒤에 풀을 발라서 붙이곤 했었는데요. 이런 방법은 흔한 방법이긴 하지만 손에 풀이 묻는다는 단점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테이프를 붙인다고 해도 그렇게 깔끔해 보이지는 않아서 고민이었습니다. 근데 이럴 때 얘가 진짜 유용합니다. 수정 테이프랑 쓰는 방식은 동일한데 이렇게 테이프 쪽에 진짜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럼 실제로 영수증을 한번 붙여볼까요? 이렇게 수정 테이프처럼 찍 그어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쭉 그어줍니다. 내면을 다 칠하는데 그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지도 않아요. 보이시죠? 이제 이면지 위에 잘 올려주고 싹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손에 풀 하나도 안 묻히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붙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. 한 손으로 쓰는 양면 테이프 진짜 강추합니다. 저희 사무실 직원들도 다 추천했어요. 믿어보세요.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사무용품을 추천해봤는데요. 문서재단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 칼날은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롤러 스탬프 같은 경우에는 하나 사두시면 파쇄를 좀 적게 해도 돼서 좋아요. 한 손으로 쓰는 양면 테이프는 영수증 처리하실 일 많으시면 정말 추천드릴게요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직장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